안녕하세요. 들어서 세계속으로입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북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죠? 아무래도 북한 입장에서도 넘쳐나는 탈북민들이 그중에 큰 골치거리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서도 시골 지역을 굳이 골라서 꼭 살아야겠다고 생각하셨다던 현지님의 실제 사연을 듣고 저희 구독자님들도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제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북한에서의 삶, 그리고 한국으로 오게 된 과정을 돌이켜보면 마치 꿈만 같아요. 저는 함경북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가족은 특별히 잘 살지도 못 살지도 않는 평범한 가정이었어요. 아버지는 지방 공장에서 기술자로 일하셨고 어머니는 시장에서 장사를 하셨죠. 저는 세 자매 중 막내로 태어나 부모님의 관심을 덜 받으며 자랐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특히 바깥 세상에 대한 궁금증이 컸어요. 우리 마을에 가끔 들어오는 외국 물건들을 보면서 그걸 만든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지 상상하곤 했죠. 제가 십 대 후반이 되었을 때 우리 마을에도 몰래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친구들과 함께 보기 시작했는데 점점 그 안에 담긴 자유로운 삶과 풍요로움에 매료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고 열심히 노력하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멋져 보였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우리 마을에서는 대학에 가려면 좋은 성분이나 뛰어난 실력 아니면 돈이 필요했어요. 저는 그 어느 것도 해당되지 않았죠. 고등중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저는 어머니를 도와 장마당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더 나은 삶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스무 살이 되던 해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한국으로 가기로 한 거예요. 물론 위험하고 어려운 선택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시도해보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어요. 부모님께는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걱정하실 것 같았고 또 만류하실까 봐 두려웠거든요. 대신 몇 년간 조금씩 돈을 모았어요. 장마당에서 번 돈의 일부를 항상 따로 모아두었죠. 그렇게 준비를 하던 중 우연히 탈북을 도와주는 브로커를 알게 되었어요. 그 사람의 도움으로 중국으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두만강을 건널 때의 공포는 아직도 생생해요. 차가운 물에 발을 담그는 순간 이대로 잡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다행히 무사히 중국에 도착했지만 그곳에서의 생활도 쉽지 않았어요. 불법 체류자 신분이라 항상 불안에 시달렸고 언제 잡혀 북송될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 년 동안 공장에서 일하며 돈을 모았고 마침내 한국행 티켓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했을 때의 그 기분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안도감, 기쁨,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죠. 하나원에서 교육을 받는 동안 저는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기 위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고 있자니 그때의 제가 대단해 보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안쓰럽기도 해요. 하지만 그 선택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거예요. 앞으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도 꿈을 향해 도전하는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한국에 정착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언어는 비슷하지만 사용하는 단어나 억양이 달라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었고 문화적 차이도 크게 느껴졌어요. 처음에는 사소한 일상적인 일들조차 힘들었습니다. 지하철을 타는 것, 은행에서 계좌를 만드는 것, 심지어 마트에서 장을 보는 것까지도 말이에요. 하나원에서 나온 후 저는 서울의 한 고시원에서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방이었지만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온전히 제 것인 공간이어서 너무나 소중했어요. 그곳에서 지내면서 한국어를 더 열심히 공부했고 컴퓨터 사용법도 배웠습니다. 취업은 또 다른 도전이었어요. 북한에서의 경력은 인정받기 어려웠고 한국의 직장 문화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식당에서 서빙 일을 시작했어요. 손님들이 제 억양을 듣고 이상하게 쳐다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지만 그때마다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단골 손님 중 한 분이 제게 기회를 주셨어요. 그분이 운영하는 중소기업의 사무직으로 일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하신 거죠. 처음에는 자신이 없었지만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제가 탈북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오히려 제 경험을 긍정적으로 봐주셨어요. 새로운 직장에서 일하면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컴퓨터 사용법을 익히고 비즈니스 매너를 배우고 한국의 직장 문화에 적응해 나갔어요. 물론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가끔은 업무를 이해하지 못해 실수를 하기도 했고 회식 문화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동료들의 따뜻한 배려와 제 노력 덕분에 조금씩 성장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일을 시작하고 이 년쯤 지났을 때 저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지금의 남편을 만난 거예요. 그는 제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났는데 처음부터 제가 탈북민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저를 편견 없이 대해주었고 오히려 제 경험에 대해 관심을 가져주었죠. 우리의 연애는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남편의 부모님은 처음에 제가 탈북민이라는 사실에 반대하셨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의 진심과 노력을 인정해 주셨고 결국 우리의 결혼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결혼 후 우리는 작은 아파트를 임대해 새 삶을 시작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임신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그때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동시에 두려움도 컸어요. 과연 제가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 아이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임신 중에도 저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한국의 출산휴가와 육아휴직 제도는 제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복지제도였죠. 아이를 낳고 일 년간의 육아휴직을 사용하면서 저는 온전히 아이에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육아는 또 다른 도전이었어요. 한국의 육아 방식과 북한의 그것은 많이 달랐거든요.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지만 점차 한국의 육아 정보를 찾아보고 배우면서 적응해 나갔습니다. 남편도 많이 도와주었고 시부모님도 손주를 위해 자주 찾아와 도움을 주셨어요. 아이가 자라면서 저는 새로운 고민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교육 문제였어요. 한국의 교육열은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뜨거웠거든요. 다른 엄마들처럼 저도 아이에게 최고의 교육을 해주고 싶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어린 나이부터 과도한 학습을 시키는 것이 맞는지 고민되었습니다. 결국 저희 부부는 균형 잡힌 교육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학업도 중요하지만 아이의 흥미와 적성을 존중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해주기로 한 거죠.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박물관, 미술관을 가거나 야외 활동을 하면서 아이의 견문을 넓혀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지금 우리 아이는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어요. 때로는 다른 학부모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북한 출신이라는 것 때문에 위축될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제 경험이 오히려 아이에게 특별한 시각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려고 해요. 한국에서의 제 삶을 돌아보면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만큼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서 제 역할을 다하고 싶어요. 특히 다른 탈북민들의 정착을 돕는 일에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겪었던 어려움을 그들은 겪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앞으로도 많은 도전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두렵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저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주었으니까요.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 이것이야말로 제가 꿈꿔왔던 진정한 자유가 아닐까요? 우리 가족의 일상은 평범하지만 행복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이에게 다양한 경험을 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였죠. 특히 자연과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아 아쉬웠어요. 도시에서 자라는 아이에게 자연의 소중함을 어떻게 가르쳐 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남편의 회사 동료가 주말 농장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도 한번 해볼까? 남편이 제안에 저는 망설임 없이 동의했어요. 아이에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았고 저 역시 북한에서의 추억을 떠올리며 농사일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서울 근교의 한 주말 농장을 분양받았습니다. 처음 땅을 밟았을 때의 그 느낌을 잊을 수 없어요. 촉촉한 흙 냄새, 따스한 햇살, 그리고 새소리. 마치 고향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우리 가족은 열심히 농사를 지었어요. 아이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모든 것을 관찰했고 저는 북한에서 배웠던 농사 지식을 살려 작물을 돌봤죠. 남편은 서툴렀지만 열심히 배우며 우리를 도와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리 텃밭 옆에 새로운 이웃이 들어왔어요. 처음 그 여자를 봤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너무나 익숙했거든요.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지만 분명 본 적이 있는 얼굴이었어요. 그녀는 우아하고 세련된 모습이었습니다. 농사일과는 어울리지 않는 듯한 외모였지만 의외로 능숙하게 흙을 만지며 작물을 돌보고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그녀를 자주 쳐다보게 되었고 남편도 그녀의 아름다움에 놀란 듯 했어요. 며칠 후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옆 텃밭의 이웃이에요. 반갑습니다. 그녀는 밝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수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점점 더 그녀가 익숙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죠. 혹시 북쪽에서 오신 건 아니신가요? 그 말에 그녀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하지만 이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탈북민이에요. 어떻게 아셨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바로 북한에서 소문났던 그 미인이라는 걸요. 혹시 함경북도 출신이신가요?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소문으로 들었던 미인이 생각나서요. 제 말에 그녀는 놀란 듯 저를 바라봤어요. 네, 맞아요. 저는 함경북도에서 왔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네요. 어떻게 저를 아세요? 그녀의 질문에 저는 북한에서의 제 이야기를 조금씩 풀어놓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금세 친근해졌고 북한에서의 추억과 한국에서의 삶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수혜 씨의 이야기는 정말 놀라웠어요. 그녀는 북한에서 엘리트 가정의 딸로 태어나 예술학교에 다녔다고 해요. 하지만 그녀의 미모가 화를 불렀죠. 김정은의 눈에 들어 위험에 처하자 부모님의 도움으로 러시아로 유학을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정말 무서웠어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야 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수혜 씨의 말에 저는 깊은 공감을 느꼈어요. 저 역시 비슷한 두려움을 안고 탈북을 결심했으니까요. 수혜 씨는 러시아에서 공부하던 중 한국 유학생을 만나 사랑에 빠졌다고 해요. 그리고 그 사랑을 따라 한국행을 선택했죠. 처음에는 정말 무서웠어요. 북한 사람 신분으로 한국 사람과 연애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았거든요. 하지만 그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녀의 용기 있는 선택에 저는 감동받았어요. 동시에 부럽기도 했죠. 저는 혼자 힘으로 한국에 왔지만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새 삶을 시작했으니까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한국에서의 적응기, 문화 차이로 인한 어려움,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희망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해가 지고 있었어요. 여보, 우리 이제 가볼까요? 남편의 부름에 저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수혜 씨도 자신의 남편을 돌아보며 웃었어요. 저희도 이만 가봐야겠네요. 다음에 또 뵐게요. 그날 이후로 수혜 씨와 저는 주말마다 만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때로는 농사 팁을 공유하고 때로는 고향 이야기를 하며 향수를 달랬죠. 우리의 아이들도 금세 친해져서 함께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 정말 행복했어요.
주말 농장에서의 만남은 제게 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같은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를 만난 것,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자연과 함께하는 소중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었던 것. 이 모든 것이 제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주었어요. 지금도 가끔 수혜 씨와 함께 농장에서 일하면서 이야기를 나눌 때면 북한에서의 삶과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우리가 걸어온 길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앞으로 더 많은 탈북민들에게 희망이 되길 바라면서요. 수혜 씨와 친해지면서 저는 그녀의 놀라운 인생 이야기를 더 자세히 들을 수 있었어요. 그녀의 이야기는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수혜 씨는 함경북도의 엘리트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고위 당간부였고 어머니는 대학 교수였죠. 그녀는 어릴 때부터 뛰어난 미모와 재능으로 주목받았다고 해요. 어릴 때부터 주변 어른들이 저를 보고 나중에 큰일 낼 애라고 했대요. 그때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죠. 수혜 씨는 예술에 재능이 있어 평양의 유명한 예술학교에 입학했어요. 그곳에서 그녀는 더욱 빛을 발했죠. 춤과 노래, 그리고 미술까지 다재다능한 재능을 보였답니다. 학교에서는 제가 앞으로 북한을 대표하는 예술인이 될 거라고 했어요. 그때는 정말 행복했죠. 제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녀의 재능과 미모는 곧 위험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어요. 어느 날 김정은이 예술학교를 방문했을 때 수혜 씨의 춤 공연을 보고 그녀에게 관심을 보였다고 해요. 그때 김정은이 저를 쳐다보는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순간 저는 큰 위험에 빠졌다는 걸 직감했죠. 그 일 이후로 수혜 씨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학교에서는 갑자기 그녀를 특별 관리하기 시작했고 외부 활동도 제한되었어요. 마치 새장 속에 갇힌 새처럼 느껴졌어요. 모든 것이 감시 속에 있었죠. 수혜 씨의 부모님은 딸의 위험한 상황을 깨닫고 긴급히 대책을 세웠어요. 그들은 모든 인맥과 재산을 동원해 수혜 씨를 러시아로 유학 보내기로 결정했죠. 부모님이 저를 위해 그렇게까지 하실 줄은 몰랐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버지가 자신의 직위까지 걸고 저를 보내셨더라고요. 러시아로 떠나기 전날 밤 수혜 씨는 부모님과 마지막 대화를 나눴다고 해요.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수혜야, 이제 내 인생은 네 것이다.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앞으로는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그때 처음으로 아버지의 눈물을 봤어요. 러시아에서의 생활은 처음에는 매우 힘들었다고 해요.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달랐죠. 하지만 수혜 씨는 그곳에서 진정한 자유를 맛보았답니다. 처음으로 제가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제 의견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그때 알았죠. 그리고 그곳에서 수혜 씨는 운명적인 만남을 가집니다. 바로 지금의 남편이죠. 처음에는 그저 한국에서 온 유학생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점점 그 사람의 따뜻함에 끌렸죠. 하지만 북한 출신인 자신과 한국 사람의 연애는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고민했어요.
이 사람과 계속 만나다가 북한의 소식이 들어가면 어쩌나 하고요. 하지만 결국 사랑이 두려움을 이겼죠. 수혜 씨와 그녀의 남편은 비밀리에 연애를 계속했고 결국 한국행을 결심하게 됩니다. 남편이 제안했어요. 한국에서 함께 새 삶을 시작하자고. 처음에는 겁이 났지만 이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한국에 와서도 수혜 씨의 삶은 순탄치만은 않았어요. 시댁의 반대도 있었고 문화적 차이로 인한 어려움도 많았죠. 하지만 남편이 항상 제 편이 되어주었어요. 그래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죠. 수혜 씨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면서 자신의 재능을 다시 한번 꽃피웠어요. 그녀는 미술을 전공하고 지금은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제가 원하는 그림을 마음껏 그릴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하지만 수혜 씨에게도 아쉬움은 있었어요. 바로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었죠. 부모님과 동생들 생각이 많이 나요. 특히 명절 때면 더 그렇죠. 하지만 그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돼요. 수혜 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비슷한 경험을 했지만 또 너무나 다른 길을 걸어왔죠. 하지만 결국 우리 모두 자유와 행복을 찾아 이 땅에 왔다는 점에서는 같았어요. 현지 씨, 우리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어서요. 수혜 씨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우리는 정말 운이 좋았죠. 하지만 동시에 그 운을 잡기 위해 얼마나 많은 용기와 노력이 필요했는지도 알고 있었어요. 수혜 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우리의 경험이 다른 탈북민들에게도 힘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처럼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탈북민 지원 단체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새로 온 탈북민들에게 한국 생활에 대해 조언도 해주고 때로는 그저 이야기를 들어주는 역할을 했죠. 우리의 경험이 그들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길 바라면서요. 수혜 씨의 이야기는 제게 큰 영감이 되었어요. 어떤 환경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낸 그녀의 용기에 감동받았죠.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하고 이 자리에 왔는지, 그래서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지금도 가끔 수혜 씨와 저는 주말 농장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눠요. 때로는 북한에서의 추억을 이야기하며 웃기도 하고, 때로는 한국에서의 새로운 경험을 공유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죠. 우리의 이야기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길 바라면서요. 수혜 씨와의 만남 이후 저의 한국 생활은 더욱 풍요로워졌어요. 같은 경험을 가진 친구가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었죠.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도전들도 계속 찾아왔어요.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저는 새로운 고민에 빠졌어요. 한국의 교육열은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뜨거웠거든요. 주변 엄마들은 아이들을 여러 학원에 보내고 방과 후 활동으로 빽빽한 스케줄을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우리 아이도 그렇게 해야 하나? 처음에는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다른 아이들에 뒤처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들었죠. 하지만 남편과 의논 끝에 우리만의 방식을 찾기로 했어요. 우리는 아이에게 기본적인 학습은 시키되 그 외의 시간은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해주기로 했어요. 운동을 좋아하는 우리 아이는 축구를 시작했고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등산이나 캠핑을 가곤 했죠. 현지 씨 정말 대단해요. 저는 아직도 한국의 교육 시스템을 따라가기 벅차거든요. 수혜 씨의 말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저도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우리 아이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게 뭘까 생각하다 보니 조금씩 답을 찾게 되더라고요. 직장에서도 새로운 도전이 있었어요. 회사에서 승진 기회가 왔을 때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탈북민인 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료들의 응원과 제 자신에 대한 믿음으로 도전을 결심했죠. 승진 후에는 더 많은 책임감이 따랐지만 동시에 제 능력을 인정받는다는 느낌의 자부심도 생겼어요. 가끔 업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면 북한에서의 삶을 떠올리며 지금의 제 모습에 감사하곤 해요. 일도 힘들고 육아도 힘들지만 그래도 행복해요. 제가 선택한 삶이니까요. 수혜 씨에게 이런 말을 하면서 저는 문득 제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깨달았어요. 한편 우리 부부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어요. 바로 집을 사는 거였죠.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처음에는 복잡한 부동산 용어들과 대출 시스템을 이해하는 게 힘들었어요. 하지만 차근차근 공부하고 준비한 끝에 작지만 우리만의 보금자리를 마련할 수 있었죠. 와, 정말 대단해요. 저희도 언젠가 집을 살 수 있을까요? 수혜 씨가 물었을 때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물론이죠. 우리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열심히 노력하면 뭐든 할 수 있을 거예요. 새 집으로 이사한 날 우리 가족은 작은 파티를 열었어요. 수혜 씨 가족도 초대했죠. 우리는 함께 음식을 나누고 서로의 꿈과 희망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 순간 저는 이곳이 진정한 제 집이라는 걸 느꼈어요. 물론 아직도 어려움은 있어요. 가끔 말투 때문에 오해를 받기도 하고 북한 출신이라는 편견의 시선을 느낄 때도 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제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갈 수 있을지 생각해요. 현지 씨, 우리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이렇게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수혜 씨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우리는 정말 대단해요. 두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세상에 도전한 우리 모두가 말이에요. 이제 저는 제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요. 특히 한국에 막 온 탈북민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들에게 당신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주말마다 탈북민 지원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의 새 삶은 여전히 진행 중이에요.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행복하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모든 순간이 제가 선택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아요. 앞으로도 많은 도전이 있겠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제 옆에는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같은 꿈을 꾸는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우리는 함께 이 새로운 삶을 만들어갈 거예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요. 시간이 흘러 어느덧 한국에서의 생활이 이십 년이 되어갑니다. 돌이켜보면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모든 순간들이 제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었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이제 대학생이 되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품었던 작은 꿈들이 하나둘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저는 가슴 뭉클한 자부심을 느낍니다. 아이가 얼마 전 저에게 말했어요. 엄마, 나는 엄마가 자랑스러워요. 엄마처럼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수혜 씨와 저는 여전히 가까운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우리는 함께 탈북민 지원 단체를 만들어 운영하고 있죠. 새로 온 탈북민들에게 조언도 해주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힘이 되어주고 있어요. 우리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된다는 사실에 큰 보람을 느낍니다. 얼마 전 우리는 뜻깊은 행사를 열었어요. 이십 년 전 함께 한국에 온 탈북민들의 모임이었죠. 각자의 인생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모두 얼마나 멀리 왔는지 새삼 깨달았어요. 누군가는 사업가가 되었고 누군가는 교사가 되었어요. 모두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 사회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죠. 그 자리에서 저는 짧은 소감을 말했어요. 우리 모두가 자유를 찾아 먼 길을 왔습니다. 그 여정이 쉽지만은 않았죠. 하지만 우리는 꿋꿋이 견뎌냈고 이제는 이 땅의 당당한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앞으로 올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말을 마치자 뜨거운 박수 소리가 들렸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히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희망과 용기의 상징이 되었다는 걸요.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을 꾸고 있어요. 언젠가 북한과 남한이 하나가 되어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는 꿈이요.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갈 거예요. 자유와 평화의 소중함을 알리고 서로 이해하고 포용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제 작은 힘을 보태면서요. 우리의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북에서 온 우리, 그리고 남에서 우리를 맞아준 이들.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이야기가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꿈꾸는 진정한 통일, 진정한 하나된 코리아의 모습입니다. 그날을 향해 오늘도 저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자 현지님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으셨나요? 비도 많이 오는 요즘 이 시간에도 현지님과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하니 감회가 새롭더군요. 많은 분들이 재밌는 사연 이어서 들어보시며 기분 좋은 휴일 되시길 기대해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